버섯 왕국. 로딩에서 살짝 뭐 보였... 저게 뭐야? 이게 지금 여행을 같이 해줬지만 답례로 버섯왕국을 지배해버린 거야? 꿀꺽 해버린 거야? 피치는? 피치는 어쨌어? 응? 이게 선물이라고. 지배당한다고. 정신지배야 진짜. 피치 어딨냐? 위에 있냐? 위에 있는 거 같네? 기다려봐. 올라가, 올라, 올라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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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게 해줘. 어, 올라가서 한번 보자. 쟤 뭐야 대체가? 샥? 아니 저, 응? 왕국의 상징이 있어야 할 깃발에 웬 모자가 저렇게. 야, 이게 어떻게 된 거니? 할 수 있는 일이 많을 거야? 야, 임마 지금 노예, 노예 생활하게 생겼어, 야. 야, 이, 응? 일단 올라가봐, 올라가봐. 아야야야야. 어, 바로 올라갈 수 있게끔 해둔 건 아니고, 이건 원래 있던 거니까. 아, 봉이 있네? 아, 야, 어? 뭐 하는 거야? 이제 와서 지금 봉도 제대로 못 올라가. 여기까지 와서 할 거 다 했는데. 올라가. 올라가. 어, 올라가. 샥! 됐네. 뭐 반짝반짝한다 또? 여기다 또 걸라는 거겠지 그럼? 아이, 아이, 계속 걸어. 예? 빠빠빠빰. 끝? 끝? 구백구십구 개 모은 결과가 이거라고? 너무, 너무하지 않냐? 응? 응? 이걸 엉덩이에다 집어넣을 수도 없고, 어우. 아, 좀, 좀, 실망이 크다. 아까 그, 시청 오른 거에 이어서 좀, 응? 감동적인 멘트라도 던질 줄 알았는데 그냥 빡빡빡빰 하고 자기가 여기 성 먹었다 이걸로 자기 과시하는 것 같은데. 허허. 거기나 가보자. 달 왕국. 새로 생겼다는 그림. 그건 한번 봐야지.
결혼식장. 아마 이 통로 여기에 뭐 새로 생겼다는 걸 텐데. 맞네. 왼쪽에 있던 게 기존에 있던 거, 보스 저 쿠파 다시 한번 해주는 그런 거였지, 액자가? 응. 나치 이거요. 어. 한번 했던 거니까. 무시무시한 그림이네요 하는 거 봐서는 이게 새로 생긴 거 같은데. 들어가 봐 그럼. 뭘 시키려는 거지? 강화 버전인 건가? 와, 맞는 거 같은데. 그럼 여기 넘기고. 아마 패턴이, 어 깜짝이야. 패턴이 강화가 됐겠지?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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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근데 너무 오랜만에 해서 기존 패턴이 얘가 어땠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아, 이걸 피하네? 야, 맞아줘, 좀. 땅땅땅땅땅땅땅땅땅. 어? 바로 뛰게 하네? 이놈 봐라. 땅땅땅땅. 또 뛰게 하네? 두 번? 어이씨고. 이제 좀 고간. 그렇구만. 패턴이 조금 바뀌긴 했네. 그럼 이 다음에 불사 썼나? 이건 어떻게 판정이 후해가지고 점프를 뛰면 어떻게 또 안 맞아 이상하게. 히히. 분명 맞을 것 같은 점프 높이인데. 뭐 나야 좋지. 그리고 이 다음에는 모자를 다시 던지겠지. 그렇지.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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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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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가자 가자 가자. 꽝 꽝 꽝 꽝. 던지는 거는 괜히 치려고 하지 말고 옆으로 빠져주고. 아, 또 절로 가네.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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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이번엔 세 번 뛰게 하려나? 한 번. 자빠지네. 꽝꽝꽝꽝꽝꽝 꽝꽝. 한 번, 두 번. 꽝꽝꽝꽝꽝꽝꽝꽝꽝꽝. 아, 길기도 한다. 후이 후. 꽝꽝꽝꽝꽝꽝. 아, 오래 걸리긴 하네. 그래서 두 대 됐고. 또 반복이지? 왜 배경이 노리, 누리끼리 해졌냐? 오메 깜짝이야. 후, 후. 분명 닿은 것 같은데 안 닿았다고 이게. 그래, 이렇게 닿아야지. 아이 뜨거. 다음 또 모자 던지기겠고. 좀 많지 않냐? 언제 줄래? 언제 줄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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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큰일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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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를 쳐내, 쳐서 쳐내. 어, 아, 어.
일단 선빵 치러 가자. 아, 거기서 안 맞아도 될 거를 계속 맞고 있냐. 피해. 때리. 고간. 때리게 해줘. 가랭이. 하나, 둘, 됐다. 일단 한 대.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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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 뱉는 것 그냥 뭐가 됐든 간에 점프, 점프. 됐지? 그럼 모자를 던지겠고, 이렇게 뱅글뱅글 한번 돌아주고, 이쪽 갖고 와. 아니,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쭉 가, 쭉 가, 가로질러 가, 가로질러 가, 가로질러 가, 계속 가. 옆으로 한번 빠지고, 가까이 가서 도망갈 뻔했다 방금. 슉. 탕탕탕탕탕탕탕탕탕탕탕. 얘가 한 번, 두 번 지금 이렇게 순서대로 휘두르고 있는데 나중 가서는 좀 변칙적으로 휘두를지도 모르니까 봐가면서, 어. 휘두를 거 다 휘두르면 얘가 휘청거리니까 그거 봐가면서 하면 되겠고, 이렇게 해서 두 대 됐고, 또 열심히 줄넘기 한번 하고, 후, 후, 후후후, 후후후. 이게 안 닿았다고 닿은 것 같았는데. 아무튼 됐다. 마지막 모자 줘. 아우, 많다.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오케이. 갖고 와. 샥. 여기 가로질러가. 열심히 뛰어가. 호이, 호이. 이동은 대각선으로. 뭘 웃어 웃기를. 한 번. 땅땅땅땅땅땅땅땅땅. 한 번, 두 번, 그렇지, 세 번. 그렇지. 패턴 한번 살짝 틀 때가 됐지. 한 번, 두 번. 이번에 두 번이구나. 또 마카드하고 또 뛰고 한 번, 두 번, 세 번. 됐구만. 마지막 가랭이. 여기서 또 캡처하고 쿠파로 하는 것까지 있는 건가? 있겠지. 스킵. 응, 있네. 오, 깜짝이야. 머리 깨진 줄 알았네. 이것도 스킵. 하면 응, 저 있구나. 아, 여기가 이렇게 무너졌었나? 갑시다. 여기도 넘겨. 와, 빨리 가야 돼. 알았어, 알았어.
불도 쏴, 불도 쏴. 이렇게 벽이 많았나? 그리고 이게 한 번 밟으면 없어지는 발판이었나? 뭐 별로 중요한 건 아닌데 어차피 일방통행이어가지고. 대신 아, 쪼가리가 맞는구나. 그리고 하늘에서 떨어지는 돌 쪼가리도 발판을 자극을 하고. 알았어. 일단 가. 고우! 부셔. 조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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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각. 하늘에서 떨어지는 걸 잘 막으면서 조각. 나이스. 그리고 또 요 토관 안으로 들어가는 것도 여전하고. 토관 안에는 뭐 어떻게 바뀌려나? 뭐 바뀌는 게 없나? 아, 안 보여. 몰라, 일단 가. 아! 나 저번에도 여기서 떨어지지 않았었나? 가자, 가자, 가자. 같은 실수를 반복을 하는 게 말이 되냐? 응? 천천히, 천천히. 띠용, 띠용, 띠용. 여기서 발판이 없어질지언정 급한 거는 아니니까. 급한가? 급한 거 같기도 하고. 띠용. 쏘고, 뛰고, 뛰고, 나가고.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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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어우, 씨, 뛰어내릴 뻔했다. 아, 깜짝이야. 이거는 굳이 깨야 되나? 그냥 이렇게 넘어가고. 이거는 깨야 되고. 돌도 좀 쏘면서 할까? 그냥 가자. 불 쏘려면 흔들어야 되는데 그랬다가 이제 손목이 아프다. 하늘에서도 돌이 떨어지네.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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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나이스. 이러고 또 냅다 가는 거지? 가자, 가자, 가자. 기둥 네 개만 부시면 되는 거 아니야. 이 노래도 오랜만에 들으니까 좋구만. 아우, 신나라. 탈출이야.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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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여기서 닿나 브레스가? 후이, 후이. 아, 돌조가리가 나한테 닿네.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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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괜히 브레스 쏠 생각하지 말고 가서 손톱으로 긁자. 어차피 그렇게 많이 긁어야 되는 것도 아닌데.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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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됐고 마무리하러 가자. 어우, 발판이 많이 없어지네. 비켜. 아, 하늘에서 뭐 많이 떨어진 건가. 마무리. 바로 아, 가운데로 가자. 야, 무너져요. 아, 아, 뇌진탕. 어우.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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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아우, 단단해. 기스나네, 기스나. 아우, 이쁘다. 색깔 이쁘다. 이러고 쇽. 윙.
우. 여기서 뭐 달라지는 게 있나 그럼? 난이도만 올라간 것 뿐인가? 봐야 되나? 앞에 영상만 봐서는 달라질 건 없을 것 같은데. 굳이 다른 게 있다면 마리오가 이번에는 턱시도를 안 입었다겠네. 내가 입고 있는 옷으로 영상 진행이 되니까. 어허. 뭐 아하하 거리는 것도 여전하고. 음. 이러고 이제 쿠파가 일어나서 끄앙하고. 아, 이쁘다. 저 파이어플라워는 어디서 꺼낸 건지 모르겠네. 똑같네. 음. 나 차이고. 티아라 챙겨서 그냥 가고. 여기 또 다르긴 다르네. 내 오디세이 호. 금빛으로 반짝반짝 이쁘네. 등딱지 한번 만져보고 싶다. 도둑질 당하는 것도 똑같고. 어. 시동 걸고 따라오라고 하던 인성질은 또 달라질 것 같고, 쿠파도 한 대 맞는 것도 똑같고. 아무튼 엔딩 크레딧이네. 슈퍼 마리오 오디세이. 이렇게 해서 먹을 수 있는 파워문은 다 챙겨 먹고 엔딩 한 번 더 봤네. 아, 재밌긴 재밌어 게임. 아무튼 이렇게 해서 엔딩 크레딧은 한 번 더 보게 됐는데, 이 이후에는 좀 다른 게 있지 않을까 싶은데, 선샤인에서도 그랬고, 어, 선샤인에서 샤인을 다 모으면은 이제 단체 사진을 한번 찰칵 찍었었지? 여기서도 그런 식으로 해주려나? 모르겠네. 아무튼 파워문 다 모았다. 이게 미션이라고 해야 되나? 스테이지 개수로 해야 되나? 아무튼 그렇게 해서 개별적으로 하나하나 해서 구백구십구 개일 줄 알았는데 팔백육십 개였나 다 해서 한 그쯤 되고, 나머지는 코인으로 모으는 거여가지고 중간에 한번 영상 끊고 코인 좀 모아다가 파워문으로 바꿔먹긴 했었는데, 아니 뭐 마지막에 저기 달 뒷, 뒷면? 더 뒷면? 더 안쪽? 뭐였냐? 그새 이름 까먹었다. 아무튼 거기 하면서 개구리에서 떨어지고 난 직후에 모은 거여가지고 뭐 진행은 딱히 끊김은 없었던 것 같네, 개인적으로는. 어. 근데 조금 힘들었던 거는 이제 각 왕국별로 일반문 같은 거는 어디에 나와 있는지가 안 나오니까 힌트세를 쓰기도 좀 뭐하고, 맵 파악할 겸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이게 설마 여기 있나 싶었던 것들도 여러 개 있었고, 이거를 이렇게 숨기나 했던 거, 특히 요리왕국 저 꼭대기 냄비에서 떨어져가지고 쬐끄만 밑에 광장 있는 냄비에 들어가라고 하는 건 내가 그걸 어떻게 눈치를 채? 아, 그거는 괜히 공략 같은 거 안 보겠다고 똥꼬집 부리다가 생고생 해가지고 어거지로 알아냈네. 저 용은 근데 저기서 저렇게 한번 쓰고 땡처리인가? 하긴 저기 들어가면 폴리곤이 많긴 하니까 그거 다 처리하려면은 어, 게임 최적화에 힘들긴 하겠다. 아무튼 이렇게 다 됐고, 마지막 달왕국도 음, 난이도 올려서 쿠파 캡처하는 것도 한 번 더 했고, 아, 지금 생각해봐도 마지막에 쿠파 캡처해서 쓰는 거는 괜찮았던 것 같네. 그리고 이거는 뺏기기 전에 버섯 왕국, 이때가 좋았는데 모런인한테 지배를 당하네요. Thank you for playing.
Thank you so much for playing my game.
음흠. Thank you so much for playing. 어, 단체 사진이다. 이게 진엔딩이구만 그럼. 아, 루이지도 잘 찍혀있고 좋구만. 스핀 퀴즈도 날라댕기고 각 왕국에서 온 사람들도 있고 폴론 시장도 있네. 좋아, 끝. 쿠파도 있었네. 아무튼 끝. 자, 이렇게 해서 슈퍼 마리오 오디세이는 완전히 끝이 났고, 다음에는 이제 얼마 안 남았네. 쓰리디 랜드. 쓰리디 랜드 월드냐 랜드냐? 월드지. 랜드는 저기 쓰리디에스 그거 아니었나? 아무튼 쓰리디 월드랑 퓨리 월드 나오는 거, 그게 개별 게임이라고 해야 되나? 뭐 그런 느낌이긴 하니까 쓰리디 월드랑 퓨리 월드 동시에 진행해 보는 걸로 하고, 오디세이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음, 마지막으로 끝까지 긴 시간 동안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고, 댓글로 이것저것 알려주신 분들을 다시 한번 또 감사 인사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이건 마무리하고, 다음에, 아, 저 글씨 거슬린다. 다음에 다른 게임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